자, 오늘은요, 성령의 내주하심과 외주하심, 성령의 내주하심과 외주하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를 이렇게 정해봤어요. 말씀 운동은 반드시 성령 운동과 같이 가야 한다. 말씀 운동은 반드시 성령 운동과 같이 가야 한다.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보고자 하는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7절 말씀이거든요. 한 절이에요. 제가 빨리 읽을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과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 자, 보세요. 제가 제가 이전에 만든 그 비디오 클립에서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사람한테 이렇게 영과 혼과 육이 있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내적 치유나 영적 치유, 내적 치유나 영적 전쟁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한테 영이 있고 육이 있고, 아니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육이 있다 그랬죠. 그죠? 근데 이 영과 혼과 육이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따라오고 계시죠? 나눠볼 수가 있단 말이죠. 이쪽은 보이는 부분이죠. 그죠? 그리고 somewhere 어딘가 여기에 의식과 무의식이 있는데 무의식과 무의식의 경계로 해가지고 무의식에서 영으로 갈 것이고 무의식에서 아니, 의식에서 이렇게 혼으로 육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보이는 부분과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내주하심, 그죠? 여기는 성령의 외주하심. 예. 보여지지 않는 부분에 성령께서 계시지만은 보여지는 부분으로 성령님께서 나오시는 거죠. 그죠? 나오시는 겁니다. 자, 이걸 어떻게 설명해 볼 수 있냐면요. 여기 건물을 하나 짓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거 아세요? 높은 빌딩을 짓는데 높은 빌딩을 짓기 전에는 반드시 땅을 깊이 파가지고 여기다가 기초 작업을 튼튼하게 하죠. 제가 건축을 하거나 그런 건설을 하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일단 이 밑에 지하에 기반 공사를 제대로 맞춰놓기만 하면은 위로 쌓아 올리는 거는 금방 쌓아 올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거 하나만 봐도 보여지는 건물 빌딩을 높게 세우기 전에 먼저 땅을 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알 수 있죠. 중요하다는 것을. 그죠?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 강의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는 속옷, 그 다음에 겉옷. 예. 능력이나 아니면은 권능이나 뭐 병고침 은사나 어떤 보여지는 것들이 가능한 것은 우리가 성령의 겉옷을 입는다. 그러나 인품이나 성품이나 이런 부분들은 속옷을 입는다. 그래서 속옷과 겉옷 중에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겉옷이 아니라 속옷을 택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렇다 그래가지고 겉옷은 무시가 돼도 되느냐? 오늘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좀 약간 겉옷이 얼만큼 중요한지, 또 그리고 겉옷을 가졌을 때 파생되는 일들, 그리고 겉옷이 없을 때 파생되는 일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보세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이 그림을 그릴게요. 저는 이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하하하. 네. 자, 우리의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육이 있어요. 그죠? 성령운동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의 역사는 보여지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에 역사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플러스 말씀을 배웁니다. 예, 말씀을 공부하고 배우고 뭐 제자 훈련 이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보면은 이제 보세요. 말씀이 처음에 들어가서 우리의 이 보이지 않는 부분, 그 다음에 약간의 보이는 부분까지도 해가지고 여기서 성령께서 반응을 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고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죠. 그리고 구원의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구원의 여정이 시작이 되면은 반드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좋든 싫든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우리는 사단의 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단은 우리를 같이 죽이고 멸망을 시키기 위해서 그때부터 온갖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단의 공격은 보여지는 영역, 보이는 영역으로부터 들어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발생되는 문제들이 뭐겠어요? 질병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물질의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녀 문제, 아니면 그 외 각종 외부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는 세 가지로 귀결이 돼요. 세 가지. 하나는 돈 문제, 두 번째 건강 문제, 세 번째 사람 문제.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고민하는 문제는 셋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 셋 중에 두 가지든지, 아니면 셋 중에 세 개 다 있든지. 건강 문제, 사람 문제, 돈 문제. 그죠?
그죠? 건강 문제, 사람 문제, 돈 문제. 이런 문제가 생길 때 이제 이런 것이 결국은 우리한테 하나는 문제 해결 내지는 소원 성취라는 다른 이름으로 정의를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공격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외부에서 이제 사단이 우리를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공격을 하는데 결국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문제 해결이나 소원 성취라는 이름으로 둔갑을 하는 거죠. 돈 문제, 건강 문제, 사람 문제 해결해 달라는 거 아니에요, 사실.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고 그래요. 근데 이것을 바라보는 시각은 두 가지 시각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허락하는 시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단이 공격을 하도록 허락을 하시는 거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열어주고 싶으신데, 예, 외부로부터의 그런 압력이나 이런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외부적으로 이런 것들을 주고 싶어 하시는데, 사단이 그냥 일방적으로 공격을 하는 부분이 있죠. 예, 그런 게 죄, 자기 자신이 죄악 때문에라든지 여러 이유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두 가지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외부의 공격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공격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보통 그것은 돈 문제, 건강 문제, 사람 문제 세 가지로 귀결이 된다. 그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문제 해결 아니면 소원 성취의 이름으로 자리를 잡는 거죠. 그럼 이런 것들이 시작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시기 위해서, 연단시키시기 위해서, 아니면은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공격의 수단으로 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한번 더 논리를 확장을 시켜볼게요. 두 가지 루트가 있어요. 하나는 첫 번째 1번 루트는 오랫동안 이 문제나 소원이 해결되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은 우리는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만 기뻐하는 거, 그분만 기뻐하고 그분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는 옵션으로 가야 돼요. 그죠? 그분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죠? 그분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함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실제로는 안 그런 경우가 무척 많아요. 그죠? 자, 돈 문제, 건강 문제, 사람 문제로 인해서 우리 마음속에 문제 해결이라는 이름으로 아니면 혹은 소원 성취라는 이름으로 마음속에 자리를 잡게 되죠. 근데 이런 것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계속 좌절되고 이루어지지 않고 해결이 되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만 기뻐하며 만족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나 실제로 안 그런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누군가한테서 들은 얘기예요. 이거 사실 여부는 제가 확인할 수가 없는데 어떤 큰 대형교회에 있는 권사님이 암에 걸리셨어요. 암에 걸리셨는데 결국은 암이 치유가 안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죽을 때가 됐는데 죽을 때가 딱 됐을 때 하나님을 욕하면서 죽은 거죠. 하나님이 있긴 어딨냐고, 내 병도 안 고쳐주시고 사람만 계속 고생시키다가 결국은 나 이렇게 죽는다고, 하나님 없다고, 예수 없다고 부인하고 죽었대요. 네. 저는 이 일이 실제로 그 대형교회에서 벌어졌는지 안 벌어졌는지 알고 싶지도 않고 관심도 없지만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얘기라는 거죠. 예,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많이 그렇지 못하죠. 안 그런 경우가 많죠. 이쪽 사이드가 있고요. 자, 보십시오. 오랜 동안의 문제와 소원이 성취가 되는 경우가 있죠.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예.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셨단 말이에요. 문제 해결. 근데 아니면 또 소원 성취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러고 나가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문제가 해결이 되든 소원이 성취가 되든 축복을 받은 것이든 그것이 어떤 걸로 받았든지 간에 그것이 뭐 지식이든 돈이든 어떤 자신의 하는 일들의 번창이든 어떤 게 됐든지 간에 그런 걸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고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여전히 사람 중심으로 남아있게 되죠. 남아있고 싶은 그런 유혹을 받죠. 자, 보십시오. 여기는 그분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문제가 해결이 되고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사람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되는데 여전히 사람 중심으로 남고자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세요. 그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게 되면은 결국은 불신앙이 마음속에 잠식해 들어오는 거예요. 불신앙. 그 다음에 무기력, 우울. 성령의 내주하심이 계속 공격을 당하는 거죠. 자, 보세요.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칩시다. 네, 권능을 받았어요. 겉옷을 입었어요. 병이 낫고 기도해주면은 뭐 빚쟁이가 떼먹은 돈을 갖고 온다든지, 실제로 권능을 받은 사람, 능력을 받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기도하는 거 정말 무섭습니다. 대단해요. 예. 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져요. 진짜 기적과 권능이 일어나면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듯이 그런 기적들이 벌어지게끔 허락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권능을 받아서. 빚쟁이가 돈을 갚는다고 온다든지, 뭐 병이 낫고 죽을 병이 낫고 이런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그런 사람한테 이 사람 저 사람 문제 해결해달라고 부탁하고 기도 부탁하고 청탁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러면서 생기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 사람을 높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사람 마음속에는 교만함, 우월감, 월등감 등등의 마음을 잠식해 들어오죠. 그래서 이 끝은 결국 이렇게 계속 끝 가다 보면은 사람이 아나무인이 되거나 예수 팔아서 벤츠를 산다든지 자신의 왕국을 만든다든지 그래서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죠. 이 두 가지 사이드로 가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는 케이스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소원이 성취가 되고 blessing을 받았는데 축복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사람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받은 축복과 문제가 해결됐고 그 다음에 소원이 성취가 됐을 때 나에게 이루어진, 나에게 갖고 있는 힘과 물질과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게 되는 거죠. 교만함과 우월감과 월등감이 마음속에 자리를 잡으면서 결국 이것도 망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그죠? 자, 연결해서 계속 봅시다. <clears throat> 아까 그 그림에서 연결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성취가 안 됐어요. 문제 해결이 안 된 부분이고 소원 성취가 안 된 부분. 여기는 문제 해결되고 소원 성취가 된 부분이에요. 그럼 여기는 교만, 월등감이 자리를 잡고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계속 이 사람한테 asking을 하게 될 테니까. 여기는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을 했는데 못하게 되면은 마음속에서 불신이나 원망이나 이런 것들이 찾아 들어오기 시작하죠. 우울함 같은 게 찾아오기 시작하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요 부분이나 요 부분이나 결국은 어디에 공격을 받는 거냐면은 영, 혼, 육이 있으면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요 부분으로 해가지고 이쪽은 보여지는 부분이라 그랬어요. 그죠? 보여지는 부분. 성령의 외주하심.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그림을 그립니다. 영혼 육이 있는데 요 부분으로 해서 요쪽 사이드는 안 보이는 부분, 성령의 내주하심이죠. 예. 결국은 이 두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때 요 성령의 내주하심이 없게 되면은 둘 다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마치 이런 거랑 똑같아요. 가난해도 인생이 힘들고 부유해도 인생이 힘들어요. 예.
실패를 해도 힘들지만은 성공을 했다 그래가지고 반드시 좋아할 일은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실제로 사단이 공격을 해오는 부분이 많아요. 공격을 해와서 우리의 재물을 빼앗고 황충이 들어서 재물을 빼앗고 사건 사고를 일으키거나 병을 주거나 하지만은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유혹의 형태로 다가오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가 가지고 있는 권능과 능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꼬이겠어요. 마치 5,000명을 먹인 예수님한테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왕으로 앉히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이 마음 안에 교만함과 월등감이나 우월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오퍼를 박차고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죠? 유혹의 형태로 온다라는 겁니다. 이쪽이 됐든 이쪽이 됐든 망하는 건 똑같아요. 결국 이 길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때는 내주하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우리가 말씀을 공부를 하잖아요. 뭐 제자 훈련하고 말씀에 대해서 배우고 하지만은 이 성령 운동이 내주하심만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보통 내주하심만 있고 말씀 운동 이렇게 갔을 때는 실질적으로 외적인 성령의 은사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깊이 있는 데까지 들어가도 외주하심에서의 성령의 은사나 성령의 역사나 권능에 대해서 무지했거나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이 이렇게 공격을 해오죠. 그래서 결국은 마음을 잠식해 들어가서 어려움을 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말씀을 많이 배우고 했지만은 익히고 했지만은 결국은 불신앙, 말씀대로 살지 않음, 말씀대로 살지 않죠. 이 모습으로 많이 갔죠. 근데 말씀이라는 거는 반드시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말씀대로 살던지 아니면은 이거를 못하게 되면은 말씀을 가르치려고만 해요. 그리고 가르친 말씀대로 절대 살지 않아요. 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네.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를 실패하게 되면은 말씀을 가르치려고만 하는데 가르친 말씀대로 살지 않는 이 길로 가게 되어 있어요. 네, 누구를 보는 것 같죠? 네, 예수님 시대 바리새인들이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장로교든 펜타코스탈 뭐 무슨 이런 거든 저는 교단 교파 이런 거는 관심이 없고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부디 이 강의를 비디오 클립을 보시는 분들은 말씀도 말씀이지만은 성령의 외주하심을 내주하심까지 끌어내는, 보이지 않는 성령, 내 안에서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성령의 외주하심까지 끌어내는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다 보이지 않는 곳에 있잖아요. 뭐 사랑과 온유와 화평과 자비, 양선 쭉쭉쭉 있지만은 성령의 은사들, 권능과 어떤 파워와 어떤 뭐 병고침의 은사와 이런 것들, 능력들을 두 가지를 다 경험을 하셔서 성령의 외주하심과 그리고 성령의 내주하심과 또 성령의 외주하심까지 다 경험을 하시고 여기에 말씀까지 완전히 뿌리 박으셔서 정말로 굳건하게 서 있는, 마치 밑에 기초공사를 잘 해가지고 깊이 자리를 잡은 다음에 건축물을 쌓아 올릴 수 있는, 네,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는 세계, 이 두 가지의 다 조화와 균형을 이루시는 유튜브 애청자들이, 애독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